안녕하세요. 기술사 칠칠입니다. 이 시간은 대리석에 관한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 있는, 어, 남양주 지산빌 현장, 거기가 이제 장현리예요. 근데 우리 현장에서 한 차로 오 분, 십 분, 그 파리알이라는데 케이에스 석재라고 있습니다. 거기 대리석이 무지하게 많아요. 아마 우리나라에서 제일 크고 대리석이 아마 많은 것 같아요. 제가 오래전부터, 어, 거래를 했었는데 오늘 그 공장에 여러분들을 한번 좀 모시고 대리석을 좀 보여드리려고 그래요. 이 천연 재료라는 게 정말 값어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게 뭐 우리나라랑 가까운 데서 나오는 것도 아니고, 아, 저쪽 유럽, 이탈리아 쪽에서 이제 오게 돼요. 그러니까 커다란 뭐 돌을 채석을 하잖아요. 그러면 우리나라 여기 케이에스 석재도 그렇고 이 <clears throat> 절단이죠. 절단, 재단한다 그러죠. 절단하고 또 동그랗게 절단하고 그라인딩하고 갈아내는 거, 연마라 그러죠. 구멍 뚫고, 어? 구멍 뚫고 글자 새기고 뭐 이런 거 다 해요. 그렇지만은 이 커다란 원석을 얇게 이렇게, 뭐 두꺼운 유리 같죠? 얇게 단무지 썰어 놓듯이 그렇게 얇게 썰어 가지고 그런 걸 켠다 그러죠. 켜는 그런 기계가 없어요. 그래서 일단 다 켜가지고, 켜가지고, 어, 가공된 거를 이제 실어 오는 겁니다. 그래서 그 판석을 우리나라에서 절단하고 가공해서 건축에 여러 군데 쓰이게 돼요. 어, 지난번에, 에, 이 댁은 한 십 년 전에 시공이 됐었는데, 어, 일 층, 이 층 뭐 거의 다 이제 대리석으로 했습니다. 근데 이제 아래층도 대리석이고, 어, 위층 서재, 뭐 거실 전부 대리석이에요. 대리석인데 아래층에, 아, 무슨 하여튼, 어, 이유로 거실 바닥에 물이 한번 이렇게 찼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정확히 말하면 이제 대리석은 대리석인데 복합판이라는 게 있습니다. 복합판. 복합판은 뭐냐면은 이 원천연 대리석이나 돌은 그 자체에 이제 균열도 있고 뭐 무늬도 있고 무늬 따라 금이가 있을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 단단한 타일에다가 석기질 또는 자기질 타일에다가 얇은 대리석을 붙였어요. 그래서 복합판이라고 합니다. 사이즈가 다양한데 그 중에서도 육백 밀리미터에 육백 밀리미터, 그러니까 육십 센티미터 각짜리 이거를 사용했는데 복합판이라 그러죠. 그래서 겉에는 표면은 뭡니까? 아, 말 그대로 천연 대리석이에요. 근데 그 두께가 한 삼 밀리미터, 사 밀리미터 요 정도 돼요. 밑에 타일까지 다 합치면 한 십이 밀리미터 이렇게 됩니다. 근데, 어, 그게 물이 한번 이렇게, 에, 찼다가 빠지니까 그 대리석과 타일을 붙인 이 접착, 접착제에 문제가 생겼어요. 그래서 이 접착제가 물을 먹으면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또 난방까지 하고 보니까 바닥이 뜨거워지니까 이 접착제가 녹아서 그 돌틈 사이로 접착제가 찐득찐득 올라와요. 예, 물에 한번 잠겼다가.
그래서 일부 <clears throat> 일 층 그 거실에 좀 심하게 좀 잘못된 거, 본드가 이렇게 올라오는 거, 이거를 딱 따내 가지고 몇 장을 갈아봤어요. 근데 똑같은 그 대리석이 크리마 마필이라는 거였거든요. 똑같은 거, 똑같은 거 갖다가 갈아도 벌써 얼마야, 십 년 동안 이렇게 사용했던, 좀 때도 묻고 질도 나고 기름기도 끼고 뭐 이렇게, 그거하고 새로 갖다 놓은 거하고는 색상도 좀 안 맞죠. 또 이 광택, 표면의 그 질감, 그것도 안 맞고. 그래서 어, 대여섯 장을 갈고 보니까 조금 얼룩얼룩 어색해요. 그래서 다 뜯고, 그쵸? 일 층, 이 층 같은 크리마 마필 육백 각 복합판이었는데 아래층만 물이 찼었으니까. 그래서 일 층에 걸 다 뜯고 같은 크리마 마필로 하려니까, 크리마 마필은 돌 자체에 이제 결이 있어요. 무늬는 참 아름다운데 그 결을 있고 그 돌 틈 사이로 이렇게 또 혹시 본드가 삐져나올지 그런 결함이 있기 때문에 그 크리마 마필하고 약간 비슷한 그런 돌을 찾다 보니까 어, 데저트 크림, 데저트 크림이라는 그런 어, 돌이 있어요. 그래서 그걸, 그거 육백 각 갖다가 다시 시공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림에서 이제 과정을 보이, 보듯이 그렇게 해서, 그리고 또 하나 시공상 <clears throat> 문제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은 이렇게 우리가 압착 타일로 붙이잖아요. 압착. 근데 일반 압착 타일이 문제가 있는 게 난방을 할 때, 그쵸? 에, 거실 바닥이 뜨거워졌다가 또 식었다가 하면서 문제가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에, 일반 압착 타일이 아니라 독일제 압착 타일을 썼어요. 근데 문제가 이렇게 재시공하면서 레벨을 맞추다 보니까 이렇게 틈이 뜨는 거예요. 한 삼 센티미터, 어떤 데는 한 사 센티미터 깊은 데는. 물론 이제 거기를 다시 미장을 평활하게 하고 그 미장이 다 굳은 다음에 거기에 압착 본드를 발라가지고 붙이면은 어, 괜찮았을 거예요. 근데 이게 밑에 압착 타일 이 본드가 두꺼운 가운데 이걸 붙였잖아요. 붙여서 다 그 클립 같은 거를 중간에 끼웁니다. 끼웠는데도 붙였을 때는 레벨을 다 맞았어요, 레벨이. 근데 이게 하, 하룻밤 지나면서 어떻게 돼요? 이게 두껍다 보니까 또 이게 크리미 하잖아요. 물렁물렁 하니까. 좀 되게 하느라고 해도 이게 이제 가루로 돼 있어요. 그 압착 본드가 물을 넣고 교반기를 돌려가지고 이제 농도를 맞춰 쓰는데 되게 해도 마찬가지입니다. 시간이 가면서 또 이 복합판이 무겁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약간 이렇게 처져요. 처지면 또 다음날 와서 보면 레벨도 안 맞고 그런 애로사항이 있습니다. 그래서 밑에 이게 깊고 두꺼울 때는 그 압착 본드를 사용 안 하시는 게 좋아요. 다시 미장을 하고 그렇게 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그 <clears throat> 복합판 데저트 크림도 어, 또 납품을 받아야 되고, 그래서 또 여러분들한테 이 도대체 대리석이 어떤 종류가 있고 대리석 공장은 또 어떻게 생겼는지 이걸 <laughs> 보여드리기 위해서 케이에스 석재를 제가 방문을 했습니다. 방문은 좀 한지는 좀 됐는데 계절이 바뀌었어요. 근데 여러분들한테 한번 소개하려고 어, 영상 담겨져 있던 걸 가지고 한번 영상을 보여드립니다. 예. <clears throat> 여기는 이제 우리 여기 케이에스 석재 심이사님하고 같이 공장 내부에 지금 들어가서 보는 거예요. 그래서 공장 뭐 가공하는 기계들, 연마 기계, 또 절단 기계, 기본이 그거 아니에요? 이제 커다란 판석이 있으면 절단을 해야 되고, 그다음에 연마, 연마 뭐 갈아내는 거죠. 연마를 또 이렇게 굉장히 곱게 하면은 폴리싱을 한다 그러죠. 광택이 나고, 네, 그래요. 그래서 이 절단도 마찬가지입니다. 벌써 X축, Y축 숫자만 딱 입력하면은 자동 절단 기계가 알아서 다 잘라요. 커팅을 합니다. 예. 그래서 뭐 널따란 대리석 판도 이렇게 작은 뭐, 뭐 어떤 벽돌 모양, 타일 모양 다 잘라내요, 그냥. 예. 그래서 수북히 그냥 순식간에 쌓이는데, 어쨌든 뭐 가공 기계가 좋습니다. 그리고 원형으로 절단도 하고, 예. 우리가 세면기 볼 같은 거, 싱크 볼 같은 거 어때요? 싱크 볼을 집어넣으려면 타원이든 원형이든 맞춰서 판을 따내야죠. 따내고 그게 이제 싱크대 상판이 됐던지, 예, 그 다음에 뭐 세멘트, 아, 세멘트, <laughs> 뭐 세면기, 세면대 카운터판이 됐던, 그쵸? 세면기 볼을 또 하려면 이렇게 따내야 되잖아요. 동그랗게 그 카운터판을 돌로 했을 때 그런 거 가공 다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사십오 도 V 커팅 단면을 빗 깎아내기라 그러죠. 그런 기계도 있고 여러 가지 기계가 있어요. 공장 내부랑 이제 둘러볼 텐데 여러분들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칠칠입니다. 오늘은 어, 케이에스 석재 산업에 왔어요. 이태리 대리석인데 한번 제가 구경을 시켜 드리겠습니다. 어, 오늘 케이에스 석재 산업에 심이사님 모시고 잠깐 설명을 듣겠습니다. 여기는 공장 어, 가공하는 데입니다. 절단. 예. 소개 그냥 해주세요. 편하게.
여기 보시면 재단, 재단기 두 개, 그다음에 원석을 가지고 대표님께서 가지고 들어와서 판재를 사이즈를 주시면 그 사이즈에 맞게끔 재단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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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하는 곳이고요.
와. 예.
또 이쪽으로 오시면 연마, 연마기기, 연마기계, 연마기계 두 대, 두 대 가지고 가공 의뢰하시면 브이 커팅이라든가, 지금 여기 지금 이 상태는 안 되고요.
아, 연마. 예. 예. 예.
보시면 브이 커팅,
아, 이렇게 각을 쳤네.
네, 오 밀리미터 브이 커팅, 그 다음에 뭐 삼 밀리미터 여러 가지 그 가공 하는 곳 두 군데 가지고 있고요.
예. 예. 네.
이쪽으로 오시면 지금 손가공,
네.
손가공, 손으로 원형이나 파이 같은 경우에 이만 원, 이만 원.
예, 예. 여기서 돌, 돌 종류 몇 가지만 해줄게요.
어떻게, 어?
예. 폴라리스,
네, 폴라리스 있고요. 그 다음에 저기 위에 볼라카스.
볼라카스.
네.
요 까만 돌은 뭐지요?
블랙펄이라고, 네, 블랙, 블랙펄.
블랙, 블랙 펄,
네. 그 다음에 비앙코 까라라.
비앙코 까라라,
까라라 조이야. 비앙코 조이야.
비앙코 조이야.
네, 좀, 네, 네.
흰색의 대세인가 보죠?
음, 이런 식으로 있고.
요 크림색,
그냥 카푸치노.
카푸치노, 커피하고 똑같은 이름이네.
네네. 네, 카푸치노. 이것도 마찬가지로 비앙코 까라라.
비앙코 까라라,
그 다음에 블루라군.
블루라군.
네.
와, 돌 종류가,
음, 그 다음에 또 기계 이제 워터젯 가공.
예,
그 뭐 글씨라든가 할 때 안으로.
예, 예,
이거는 기계 워터젯의 사용 용도는 이는 파이도 가능하고요. 파이.
예,
타원, 타원형 같은, 타원형 같은 경우 캐드로 주시면 일러스트라든가 캐드로 주시면 가공 가능하고요.
예.
이거는 지금 이 정도로.
기계시설이 엄청나네. 예,
네, 이게 지금 이제 글씨라든가 글씨 같은 경우로 할 수가 있고요.
예, 예. 잠깐만요.
두 번째 게 뭐라 그러지? <laughs> 갑자기?
오리엔탈 그린.
네. 잠깐만, 저게 이름이 생각이 안 나요. 하도 안 쓰니까.
요 녹색은요?
오리, 저기, 히말리아 오닉스.
히말리아 오닉스.
네.
요건요, 밤.
이거는 사장님이 들어왔는데 이름도 없어. 그래서 지금 이름을 만들어야 되는데 뭐를 만들까요?
어, <laughs> 하, 멋지다.
네?
이거 <laughs>
무슨 브라운?
브라운? 타이거 브라운.
네, 아무거나 만들어요.
<laughs> 호랑이 무늬 같아.
네, 아무거나 만드세요.
예.
네, 오늘 케이에스 석재 심 이사님 모시고 석재에 대해서 소개를 드렸습니다. 네, <laughs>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